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다른 곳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어딘지 아시겠어요?
여기가 어딜까요?
이곳은 바로 그 안산의 나들이 명소
네,
호수공원.
호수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 이제 특별히 우리가 야외에서 할 수밖에 없는 순서를 준비했기 때문에 또 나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창던지기.
아,
창던지기 정
오늘은 창던지기 전문가 정씨를
정씨.
정씨를 모시겠습니다.
네. 모시겠습니다.
창던지기를 하고 있는 정씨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학교가 어디죠?
네, 경기 최고.
경기 최고. 경기 최고.
수원에 있나요? 수원?
경기 최고.
수원에 있나요? 수원?
경기 최고.
수원에 있나요? 수원?
경기
서울역 대기실에 모인 사람들의 시선이 일제히 한 곳으로 향합니다.
최고. 최고.
수원?
최고.
시민들은 무거운 마음으로 지켜봤습니다.
여전히 이 사건에 대해서 진심으로 뭐 뉘우친다거나 이런 기색은 없는 것 같고.
검증의 시간이 있어요.
서양의 창던지기가 있다면 우리나라 고유의
투어로.
아.
어떻게 던지는 한번 이렇게 보여주시면 어떨까요? 이게, 이게 <laughs> 너무 후, 후딱, 후딱이 너무 빨리 날아가기 때문에 여러분 잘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 이게 인정이 되시나요?
네. 인정이면 인정.
인정. 와.
그러면 우리가 창던지기를 한번 네.
네네.
좀 갈, 간단하게 좀 배워보는.
한번 배워보면 좋겠네요.
창이 이 미터 되면 중간 정도에서 잡나요?
좀
손을?
한, 네, 그 정도요.
아, 중간 가, 가운데.
네, 던질 때는 혹시 팔을 쭉 펴주고, 네, 귀 옆에
아, 편 이렇게 귀 옆으로 그래서
여기 대준 상태, 그리고
오, 자세 이
들어갈 때 골반을 틀어주면서, 그리고 어깨에 들어가면서 팔꿈치를 같이 들어가고.
아, 보이네. 이야.
상당히 진지한데 상당히 어, 멋있네요.
한 마리 노루, <laughs> 노루처럼. 이 창 던지기를 우리 실생활에서 좀 써먹을 수 있는 게 있나요?
거의
거의 없는
뭐 집에서 뭐 엄마가 부를 때 뭐 누나가 뭐 하면 시키면 이렇게 쫙 던져준다든지 뭐.
저번에 던졌다가 잘못 던져가지고 그다음부터 안 던졌어요.
자, 우리 그러면 잠시 옷, 옷을 좀 갈아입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옷을
하나, 둘, 야!
하나, 둘, 셋. 아, 예.
돌아왔습니다.
옷을 갈아입고 왔습니다.
<laughs> 돌아왔습니다.
예.
네. 그래서 아까 뭐 한 얘기를 좀 이어가자면, 네.
우리 그 찬우 오늘 소감 어땠는지 한번.
일단 새로운 걸 해봐서 재밌었고.
이거 보는 게 너무 재밌었고요.
아, 그래. <laughs>
재밌었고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
<laughs> 자, 여러분 그러면 다음 주에 또 반가, 반갑게 만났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렇게 갈아입었습니다.
하나, 둘, 셋. 야!
아, 예.
돌아왔습니다.
옷을 갈아입고 왔습니다.
<laughs> 돌아왔습니다. 네.